얘들아, 여긴 어디야? 여러분들, 여긴 어디예요? 이하임? 여기는 어디야? 엄격한 아빠. 네? 지금 새벽, 지금 내가 CCTV 봤는데 아빠가 돼버렸어. 네, 아빠 볼까? 아빠? 잉여맨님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잉여맨, 두 번째 나 최민혁 9살, 잉여맨 33살, 요루루 6살, 단민우 34살, 리하 15살. 시작됐습니다. 근데 아빠가 모습을 드러내는데, 으아! 뭐야? 아빠가 왜 저래? 아빠 이 모습 되지 않았는데? 그러게. 아! 일단 침대에 가자! 와! 와! 단민우 10점. 마, 어떡해! 으악! 살려줘! 침대에 누워도 하지 않아. 침실이 어디 있는 거야? 아, 여기 못 자고잖아. 아, 진짜 어디 있는 거야? 온다! 온다! 와! 오씨, 깜짝이야. 씨. 너희들 도망가! 왜 이거 핵폭탄이냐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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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진짜 미쳤어. 야, 근데 왜 그래, 왜 그래? 이 까난 막아라! 으아! 귀가 완전 시끄럽네. 근데 엄격한 아빠가 왜 이렇게 크지? 와! 어, 뭐야? 아! 도망쳐! 또 도망가자! 아! 너무한 거 아님? 아! 아!
잠시만, 아빠! 나, 여기 있어! 아, 살려줘! 리아 살려! 어. 우와! 와! 달려! 지금 우리 학교가 아니라 지금 우리 집이야! 나 살려줘! 아! 도망쳐! 아, 나 살려줘! 안 돼! 나 죽고 싶지 않단 말이야! 쌍! 죽어볼래? 말놈아! 아, 잠시만! 살려줘! 나, 아빠, 나 무서워! 아니, 근데 너무 크잖. 아, 근데 너무 크잖아! 높이 있는 건 리아의 10점. 보! 와! 도망가! 우리 네 명만 남았어! 어떡해! 살려줘! 무서워. 여기 더 이상. 보! 보! 이야! 야! 안 돼! 안 돼! 나 먹지 마! 나 살려줘! 아! 아! 아!